자, 이거나 한번 보자.
어.
준비됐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오! 어떻게 하는 거야?
하나, 둘.
그쵸, 그쪽이 아닌가 봐.
그냥 이렇게 빼는 것 같아, 이렇게. 아니면은,
그쪽이 아닌 것 같아.
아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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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열어.
둘.
아, 오케이. I got you.
아니야?
하나, 둘.
맛있겠다.
냄새부터 좋다.
하나, 둘, 셋.
음. 오!
오케이, 반반. 여기는 그 베이컨, 여기는 치즈.
음.
이거 접시 가져올까?
오!
접시 가져올게. 기다려봐.
네.
크다.
어서 먹자.
그래도 내게 더 맛,
진짜 좋다.
좋다.
그래도 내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음, 진짜 좋다. 여보, 이 정도면은 맥도날드도 우리가 다섯 명 먹으면은 와!
나 그래.
크다.
모짜렐라 치즈 먹자, 우리. 이제 먹읍시다.
내 거보다 언니.